김백도입니다. 방금 전에 끝난 미스트롯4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지금부터 또 차분하게 한번 여러분과 본격적인 이제 경연에 돌입한 미스트롯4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와니와 양 정말 오랜만에 저도 봐서 너무 반갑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와니와 양을 예전에 트롯 전국체전에서 사실 그때부터 주의 깊게 봤는데 너무 그 트롯 전국체전에서 이 맑고 고운 소리를 내던, 그리고 한국 땅에 와서 뭔가 꿈을 찾아보려고 했던 그런 와니와 양의 모습을 기억하는데 벌써 고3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경연 중간에 반가운 소식도 전해줬죠. 대학교 진학에 이제 성공을 해서 서울예대 실용음악과에 이제 공부를 하겠다. 근데 서울예대가 남산에서 이사를 가서 지금은 안산에 있습니다만, 굉장히 사실 예술계통에서 명문 대학이고, 그렇지만 그런 반가운 소식 안에서도 또 아버지께서 이제 미얀마에서 별세하신 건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어머니와 두 동생과 와니와 양까지 이렇게 네 명의 가족이 서로 의지하면서 한국 땅에 와서 행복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아니 그 사이에 어머니께서 큰 병을 앓다가 별세를 하셨다는 거예요. 아이고, 정말 와니와 양이나 두 남동생이나 기구한 인생이다라는 말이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그래서 사실상 와니와 양이 두 남동생을 책임져야 되는 가장 역할, 고3 수험생인데 그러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엄마를 위해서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다 이런 또 얘기를 했는데, 그 엄마 엄마 하면서 부르는 와니와 양의 목소리가 지금도 귀에 쟁쟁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18하트를 받아서 예비 합격했지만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죠. 와니와 양 정말 누군가 좀 귀한 분이 옆에서 도와주셔서 좀 생활의 부담을 덜 수 있게 된다면 정말 노래에 대한 재능은 확실한 친구거든요. 좋은 가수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와니와 양이 좋은 후견인이랄까 그런 분도 만나고 또 잘 실력을 키우고 미스트롯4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길 저도 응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직장부 이윤나 씨라는 분이 이제 나왔는데 요가 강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는 직장부는 그렇게 관심을 제 개인적으로는 안 갖습니다. 아니 김백도 씨 왜 그러십니까? 그러면은 이제 사실은 뭐 직장부 특히 이제 노래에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결국에는 첫 무대에서 좀 이렇게 화제성이 돼도 중간에 다 탈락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또 거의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해서 저 요가 강사라고 하시니까 뭐 다리나 좀 찢다가 들어가시겠지 했더니만 여러분들 이윤나 씨 무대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니 이분은 요가하면서 실용음악 학원을 열심히 다니셨나. 근데 실용음악 학원을 다녔다고 해도 1, 2년 뭐 이거는 다녀서 얻을 수 있는 실력이 아니거든요. 일단 보이스 칼라가 너무 좋고 노래의 완성도도 대단합니다. 그냥 제가 느끼기엔요, 지금 이윤나 씨 노래 실력은 적어도 첫 무대만 놓고 봤을 땐 4년제 실용음악과 대학교 4년제 실용음악과를 졸업한 정도, 졸업생 정도의 그런 완숙미를 갖고 있는 실력이에요. 그래서 저는 야, 의외의 다크호스 참가자가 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올하트를 받았습니다. 뭐 당연히 너무 잘 부르니까. 이분은 뭐 요가 강사가 아니라 가수인데 왜 요가 강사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윤나 씨가 오늘 첫 무대 정도의 노래 실력을 유지해주고 앞으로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실력의 기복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국민적인 또 관심의 대상이 돼야 돼요. 마스터들에게만 좋은 평가를 받아서 최종 성적이 좋을 수가 없죠. 국민들의 인기도 쌓이고, 그래서 인기 투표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한다면 최종 5인 안에 들 가능성도 많은 참가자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가운 얼굴 염유리 양 나왔습니다. 염유리 씨. 또 어머니께서 굉장히 편찮으시다 이런 말을 또 하고, 그래서 어머님에게 좀 딸이 잘 되는 모습, 또 외동딸이라고 하니 얼마나 애틋하겠습니까? 잘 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왔다, 이런 효녀. 저는 염유리 양 하면은 예전에 기억하시는 분들 있으십니까? 너목보, 너의 목소리가 보여. 거기서 이 성악 전공자잖아요, 염유리 양이. 그래서 뭐 그 성악을 너무 이쁘게 인형처럼 생긴 외모에 그렇게 해서 너목보, 너의 목소리가 보여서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때부터 주의 깊게 봤는데 어느 날 이제 트로트로 전향을 해서 이렇게 또 미스트롯에 재도전을 했죠. 그래서 비 내리는 고모령을 불렀는데 너무 잘 불렀어요. 너무 잘 불렀고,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습니다. 저도 뭐 성악을 전공한 건 아니고 그냥 취미로 부릅니다만은 뭐 김호중 씨의 경우도 그렇고, 이게 적어도 한 4년 정도 성악을 전공해가지고 대학교에서 성악을 부르신 분들은, 근데 4년만 부른 게 아니죠. 입시 공부를 하려면 그 이전부터 공부를 했을 테니 4년이 아니라 7년, 8년 그 이상 성악을 쭉 해오신 분들은 사실 평생 그 성악에 그게 빠지진 않습니다. 트롯을 하든 뭘 하든 그 기본적인 성악의 씨앗은 유지가 돼요. 근데 그걸 얼마나 트로트 가수가 된다면, 만약에 트로트 가수의 장르에 딱 들어맞게 적합하게 그걸 바꾸느냐 하는 건데, 염유리 씨는 요번에 미스트롯4에 나와서 그 부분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성악의 기본 틀이 트로트에 딱 맞게 최적화가 0점 조절이 굉장히 잘 돼가고 있다. 완성도 있게. 그래서 요번에 좀 최종 5인 안에 들 수 있는 가능성이 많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좀 응원을 합니다. 역시 올 하트를 받았죠. 사실 뭐 염유리 씨 같은 경우는 1라운드 통과가 문제가 아니죠. 최종 5인 안에 드는 게 목표일 겁니다. 당연히. 그런데 박선주 씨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염유리 씨의 무대를 들으면서 이난영 선생님이 부활한 듯한 그렇게 완벽한 무대였다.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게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 성악적인 가창의 기본 틀을 트로트에 굉장히 딱 맞춤하게 그렇게 최적화시켰다. 그러면은 기존의 트롯 가수들한테 들을 수 없는 새로운 소리가 나와서 오히려 참신하고 경쟁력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이제 박선주 씨가 지적을 해준 거죠. 자, 그 다음에 적우 씨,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 적우 씨가 나왔습니다. 야, 적우 씨도 진짜 옛날에 조용필 씨 노래 한참 많이 부르고 다닐 때, 그리고 그 뒤에 나가수, 나는 가수다에도 나왔고, 예, 적우 씨가 왜 이렇게 사실 적지 않은 나이에 경연에, 그것도 자기가 늘 부르던 장르가 아닌 트로트라는 장르에 도전하게 됐냐. 예, 다시 한번 경연으로 팬들과 만나고 싶다. 팬들이 왜 공개적인 활동을 안 하냐 해가지고 쇼파에만 맨날 있냐, 뭐 쇼파 디바 뭐 이런 별명도 지어졌다고 하는데, 사실 솔직한 얘기로 적우 씨가 외부 활동을 하고 싶지 않아서 그랬겠습니까? 불러주는 데가 없으니까 그렇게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트로트로 한번 돌파구를 마련해 보겠다는 생각으로 나온 거예요. 적우 씨도. 예, 저 창밖에 여자, 역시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용필 쌤의 노래를 골랐어요. 그것도 적우 씨가 예전에 한창 젊었을 때 조용필 쌤 노래 너무 잘 부르는 여가수로 통할 때 가장 많이 불렀던 노래가 바로 이 창밖의 여자거든요. 첫 무대니까 오케이, 자신의 소위 18번 불러도 됩니다. 근데 이제 저는 적우 씨가 최종 5인 안에 들어가려면 다음에는 이제 본격적인 트로트 노래를 불러야 될 텐데, 단체 미션 말고 이제 개인 무대를 할 때 그때 얼마나 트로트에 최적화 적용이 되었나, 그게 이제 적우 씨가 어디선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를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뭐 자기 18번이고 전공 과목인데 못 부를 리가 있습니까? 근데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젊었을 때 적우 씨의 무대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있을 텐데, 그 진하고 다크한 그 어두운 분위기에 조용필 씨조차도 감탄을 했다는 그 허스키 보이스는 역시 나이의 그 어떤 영향을 조금은 받았더라고요. 예, 그런 매력적인 허스키의 그가 많이 좀 옛날 같지는 않다. 예, 하지만 적우 씨는 역시 적우 씨였다. 예, 그래서 오라트를 받고 그러니까 박선주 씨도 같은 맥락의 얘기를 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오늘 무대가 50%라는 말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적우 씨가 그렇게 한 게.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뒤집어 보면. 사실은 내가 들어도 적우 씨 100% 실력은 안 나왔어요, 오늘. 근데 자기 자신이 자기의 지금 컨디션이라든가 가창의 정도를 정확하게 평가하는 거, 그건 듣는 귀가 망가지지 않았다는 얘기니까 적우 씨 괜찮습니다. 오늘은 첫 무대고 긴장했고 몸 컨디션도 좋지 않아서 적우 씨의 100% 실력이 안 나왔다면 그걸 잘 체크해서 다음번에는 100% 실력이 나올 수 있게 잘 준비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말을 박선주 씨가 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적우 씨는 앞으로 치고 나갈 일만 남았다. 예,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최종 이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53팀이 가려졌습니다. 길려원 씨가 딱 이렇게, 길려원 씨를 카메라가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길려원 씨 단독 포커스를 카메라가 많이 잡았는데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제작진이 길려원 씨를 주목하고 있다. 그 의미가 되는 거죠, 사실. 예, 그래서 최종 이제 1라운드 진선미에서 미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요. 처음부터 너무 높게 진 차지하고 그러면 사실은 부담스러운 겁니다. 예, 미로 시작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진은 이소나 씨, 그리고 홍성윤 씨가 선을 차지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사실 1라운드에서 진선미 차지하는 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죠. 예, 그 다음에 본선 1차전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국민 대표 판정단도 이렇게 모셔놓고 이제 본격적으로 공개 녹화로 시작을 하는 거죠. 자, 본선 1차전은 장르별 팀 배틀. 두 팀이 대항전을 펼쳐서 이긴 팀은 전원 생존, 진 팀은 자동적으로 전원 탈락 후보. 그 중에 이제 일부는 올라가고 일부는 탈락하는 시스템이 되겠죠. 그래서 두 팀이 같은 장르의 노래로 맞대결을 펼치는 겁니다. 자, 타장르부 B조와 유소년부가 맞붙게 됐어요. 국악 트롯이라는 장르를 가지고 맞붙게 됐습니다. 자, 타장르부 B조는 판소리, 또 홍성윤 씨는 가야금 병창, 또 피리 전공하신 분, 예, 국악 피리죠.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 국악 트롯이기 때문에 유소년부가 좀 불리할 수 있을 거다. 저도 그렇게 좀 걱정을 했는데 선공은 유소년부가 했습니다. 예, 이 유소년부가 선택한 곡은 양지은 씨의 흥아리랑. 아, 근데 참 유소년부가 준비를 많이 하긴 했더라고요. 이 어린 친구들이 그냥 빈틈이 거의 없이 안무부터 노래까지 딱딱딱딱딱 톱니바퀴가 정교하게 돌아가듯이 맞아떨어졌습니다. 아, 윤윤서 양도 활약이 대단했고, 윤윤서 양 근데 키가 진짜 크더라고요. 나이에 비해서. 예. 그리고 저는 인상적으로 봤던 게 이 유소년부 무대에서 특히 우리 김용빈 씨가 굉장히 밝은 모습으로 열렬하게 응원해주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이 됐는데 왜 그러겠습니까? 자기도 이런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를 불렀던 트로트 신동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후배들의 모습이 얼마나 귀엽고 대견하고 사랑스럽겠어요. 그래서 유독 유소년부 무대에 김용빈 씨가 열심히 응원하는 모습, 저도 이게 감정이 이입이 됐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타장르부 B조는 심규선 씨의 아라리를 선택을 했는데 역시 뭐 국악 전공자들답게 너무 멋지게 이 네 명의 가수들이 다 잘 부르니까, 예, 너무 잘 불렀습니다. 근데 역시나 이 타장르부 B조는 홍성윤 팀이다. 사실 그게 맞죠. 홍성윤 씨가 물론 나머지 세 명의 가수들, 참가자들도 잘 불렀지만 홍성윤 씨가 사실은 모든 곡을 이끌어 나갔고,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첫 무대를 듣고 물론 이제 단체곡 미션이었지만 홍성윤 씨가 노래 부르는 모습을 보면서 아, 물건은 물건이다. 진짜 노래 잘 부르더라고요. 이 국악의 맛을 살리면서도 그 노래가 깊이가, 글쎄 이렇게 얘기하면 또 양지은 씨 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실력적인 부분에서 양지은 씨도 이제 국악 전공자잖아요. 실력적인 면에선 절대 양지은 씨한테 밀리지 않는 정도의 실력과 재능을 갖고 있다. 그러면 거의 뭐 지인, 그래서 지인이 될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은 갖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다시 한번 그걸 확인을 했고, 자, 결과는 국민의 선택, 국민 판정단은 일단 유소년부를 선택을 해요. 그러니까 1점은 일단 유소년부가 베네핏으로 가져가는 거죠. 예, 근데 결국에는 유소년부가 최종 승리를 했습니다. 예, 딱 보면은 마스터단도 유소년부한테 점수를 줬어요. 12대 5. 그럼 이제 국민 판정단 점수까지 13대 5로, 사실은 타장르부 B조도 잘했어요. 잘했는데 워낙 유소년부가 빈틈이 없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됐고, 홍성윤 씨가 엄청 미안해서 펑펑 울더라고요. 아, 내가 더 잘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미안했겠습니까? 사실 제가 이거 뭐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홍성윤 씨는 100% 올라가요. 다음 라운드에. 그렇다면은 자기는 어차피 올라가는데 내가 조금 더 잘해서 우리 팀에 한 명이라도 더 같이 올라가게 만들어야지 하는 책임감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완수하지 못한 데서 온 안타까움, 그리고 다른 팀의 동료들에 대한 그런 미안함, 이런 게 이제 홍성윤 씨가 울게 된 원인이 아니었는가. 홍성윤 씨가 참 마음이 좋은 사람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장르별 팀 배틀 두 번째 직장부 A조 1, 예, A1조 그리고 대학부. 대학부는 참 아주 이 비주얼하고 노래 실력을 다 갖춘 그런 부서입니다. 예, 그래서 먼저 저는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미 김백도는 다른 사람보다 한 발짝이 아니라 두세 발짝 앞서서 최종 결과를 점치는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사실상 강력한 우승 후보, 물론 유일한 우승 후보라고까지는 아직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어요. 하지만 강력한 우승 후보, 최종 진 후보다. 길려원 씨를 그렇게 저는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마스터 예심에서 미를 받아서 그런 게 아니고 일단 비주얼은 뭐 차고 넘쳐요. 이 외모적인 면에서의 스타성은 차고 넘치고, 그럼 노래 실력은 그거보다 못하냐? 비주얼적인 면에 결코 밀리지 않을 정도의 노래 실력을 길려원 씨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미 첫 무대 유튜브 조회수도 단연 다른 참가자들을 압도하는 원탑이에요. 미스트롯4에 나온 참가자들 첫 무대 유튜브 영상 조회수 원탑입니다. 제일 높습니다. 길려원 씨. 그럼 국민적인 지지도 지금 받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다음부터 대국민 응원 투표 결과가 나오겠지만 만약에 길려원 씨가 거기서도 1위를 한다. 그러면 저는 사실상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진 후보로 자리매김하게 된다라고. 김백도 씨 조금 성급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솔직히 우리가 오디션 프로그램 이제 한두 번 보는 거 아니잖아요. 몇 년 동안 계속 봐왔잖아요. 그러면 사실 보입니다. 제가 뭐 대단히 예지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사실 이제 초중반 이렇게 가보면 그 윤곽이 보이고 다 그런 흐름대로 결국엔 최종 결과 나옵니다. 그런 의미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다, 길려원 씨가. 제가 감히 확신을 갖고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물론 뭐 최종 우승을 할지는 알 수 없지만 제 생각에는 길려원 씨 본인이 아주 심각하고 치명적인 실수를 하지 않는 한은 최종 5인 안에는 거의 100% 들어간다고 보고요. 진선미 안에 들어갈 가능성도 많고 본인만 잘하면 최종 진이 될 수도 있는 정도의 흐름으로 갈 것이다. 예, 김백도가 요거는 단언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렇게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락트롯이 이제 장르인데, 이 길려원 씨가 속한 대학부는 이영화 씨의 날이 날이 갈수록이라는 곡을 선택을 했습니다. 야, 이걸 또 어떻게 락 사운드로 잘 풀어낼지.
근데 길려원 씨도 그렇고 다른 대학부 멤버들도 그렇고 노래도 잘하지만 춤을 진짜 잘 추더라고. 특히 길려원 씨 같은 경우에는 근데 솔직히 비주얼도 그렇고 길려원 씨는 지금 그냥 그대로 딱 미스트롯4에서 뛰어내가지고 걸그룹 데뷔조에 갖다 놔도 손색이 없어요. 근데 이런 사람이 트로트라는 장르를 선택해 준 게 오히려 트로트 팬으로서 고마울 따름입니다, 솔직히. 너무 뭐 근데 오늘 이 날이 날이 갈수록 이 노래를 부르는 길려원 씨 보면 선무대에서는 사실 아주 찌를 듯한 고음이 안 나오는 노래였는데 여기서 이제 락 사운드를 보여줘야 되니까 찌를 듯한 고음, 아주 강한 고음을 필요로 하는데 그런 부분까지 있더라. 부드러운 면과 강인한 부분을 함께 표현할 수 있는 가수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길려원 씨가 스타성이 상당히 있는 사람이다. 노래도 잘하는데 부드러운 노래도 잘하고 강렬한 노래도 잘해요. 거기에 비주얼도 뛰어나고. 그럼 뭐 다 갖춘 거 아닙니까? 스타가 되기 위한. 예, 이제는 미스트롯4에서 최종 순위가 상위권에만 등극하면 되는 거죠. 야, 그래서 이렇게 <laughs> 생수 뿌리기도 락, 이 사운드, 락 가수들이 이런 거 하잖아요. 무대 퍼포먼스로. 예, 본 거는 있어가지고 이제 물도 뿌리고 머리에. 예, 그래서 이렇게 딱 다 부르고 섰는데 의상도 호피무늬를 입었어요, 길려원 씨가. 근데 호피무늬 이 좀 센 언니 의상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예, 그래서 박선주 씨가 오늘 예리한 심사평을 좀 몇 번 했어요. 길려원 씨에 대해서 그 얘기를 합니다. 길려원 양은 노래를 잘하긴 하는데 분명히 그렇게 했습니다. 노래를 잘하긴 하는데 상당히 잘하네요. 그러니까 첫 무대를 보고 잘한다는 건 알았어. 오케이. 아, 길려원 얼굴도 이쁘장하게 생겼는데 노래도 잘하네. 아, 쟤 좀 물건이네. 했는데 노래 잘한다는 거 딱 하고 요번에 날이 날이 갈수록 봤더니 그냥 잘하는 게 아니라 상당히 잘하는 애네. 와. 그러면 박선주 씨도 저는 속으로 생각했을 것 같아요. 아, 비주얼도 좋고 노래도 잘하는 정도가 아니라 너무 잘하고. 아, 저런 애가 진선미 중에 한 자리 차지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그렇게 되겠는데? 근데 차마 이제 초반이니까 박선주 씨는 그런 얘기까지는 아끼고 안 한 겁니다. 예, 그리고 김백도의 생각이 성급한 게 아니다, 절대 여러분. 그걸 좀 알아주십시오. 자, 그래서 결과는 사실은 근데 직장부 A1조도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보셨으면 알겠지만 정말 노력한 게 보이고 너무 잘해서 대학부도 잘했지만 동률을 기록했는데 국민 대표 판정단이 대학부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그 원인은 길려원 씨에게 있었다고 봅니다. 예, 지금 유튜브 영상 조회수도 길려원 씨가 압도적인 1위예요. 그만큼 일반 이 미스트롯4를 시청하는 일반 시민들의 마음이 길려원 씨를 향하고 있다는 게 되고, 여기 녹화 장소에 오신 국민 대표 판정단 여러분들의 마음도 같은 흐름인 거예요. 예, 그래서 마스터 심사는 8대8 동률이었지만 길려원 씨라는 스타가 속해 있는 대학부가 이런 국민 대표 판정단의 마음을 가져간 겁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은 질 수도 있다고 생각한 모양이에요. 길려원 씨는 뭐 그렇게 처음에는 얼떨떨 하더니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그러면서 오열을 해요. 펑펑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니 왜 그런가, 저도 노래 잘 부르고 이기기까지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소감을 한번 말해보라고 김성주 씨가 하니까 길려원 씨가 대표로 이제 마이크를 들고 소감을 얘기합니다. 사실 저희가 잘 모르는 장르를 받아서, 그렇죠. 트로트를 부르기 위해서 이 나온 대학부의 이 여리여리한 소녀들이 언제 뭐 락 노래를 언제나 불러봤겠습니까? 부를 이유도 없는 거고. 그래서 배우는 동안 목도 많이 상하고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게 경연 시스템이 좀 문제가 있다고 봐요. 사실은 이런 뭐 남자들도 그렇지만 여자들 같은 경우에 특히 지금 성대 변성기를 갓 거친 20대 초반의 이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 잘못 목을 쓰면 정말 안 좋습니다. 근데 이 락 장르를 선택해서 부르라고 하면은 지금 앞으로 계속해서 상위 라운드로 계속 하면서 목을 어쩔 수 없이 혹사시켜야 되고, 그렇죠. 그래야 되는데 초반에 목소리에 데미지를 많이 가게끔 만드는 거라서 사실 이런 락 장르의 노래를 부르게 하는 거는 바람직한 게 아니거든요. 길려원 씨 부디 목이 많이 상하지 않았길 좀 바랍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가야 될 길이 많거든요. 많이 남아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목도 상하고 제대로 노래가 나오지 않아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 스스로 되게 한심하게 생각, 아니에요. 제가 생각할 땐 길려원 씨 본인 잘못이 아니라 락 장르를 부르게 한 제작진 잘못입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어쨌든 그런 악조건에서도 이 정도 무대를 만들어냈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칭찬해주고 싶다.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정말 걱정을 많이 하고 어렵게 연습한 무대인데 이렇게 승리하게 되니까 너무 기쁘고 감사한 마음에 눈물 흘리게 됐다. 길려원 씨가 이렇게 또 인간적인 그런 면모까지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직장부 A1조에 이제 구이아 씨가 펑펑 울면서 나와서 아, 우리가 더 잘했는데 약간 좀 결과에 승복하기 어려운 마음. 사실 직장부 A1조도 잘했어요. 이겼다고 해도 이상할 거 없는 무대였긴 했습니다만, 거듭 말씀드리지만 스타, 확실한 스타가 있는 대학부에 밀린 것이다. 예, 여러분들이 노래를 못 부른 건 아니다. 예, 구이아 씨는 좀 마음을 추스렸으면 좋겠다. 다음 라운드에 또 진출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 다음 장르별 팀 배틀 순서는 현역부 A조 대 타장르부 A조가 맞붙습니다. 아, 실력들이 있는 그런 참가자들인데, 자, 요거 이제 준비하고 이제 막 노래 부르는 과정에서 딱 카트가 되고, 이제 다음 회차에서 그거는 보여주는 걸로 그렇게 되고 예고편이 나오는데, 이제 장르별 팀 배틀 요게 이제 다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1대1 데스매치 라운드로 접어들게 됩니다. 두 가수가 이제 노래 대결을 펼쳐서 한쪽은 떨어지고 한쪽은 올라가는 데스매치가 되는 거죠. 예고편을 보니까 길려원 씨가 상큼한 의상으로 또 노래를 부르는, 길려원 씨는 또 누구하고 또 1대1 데스매치를 할지 기대가 되네요. 그래서 제가 뭐 오늘 영상 이제 결론, 요번 회차 결론은 확실한 우승 후보 길려원과 그리고 확실한 최종 5인 안에 들어갈 후보 홍성윤 씨 정도가 윤곽으로 드러났다. 홍성윤 씨도 진선미 안에 들어갈 실력자라고 봅니다. 뭐 최종 우승도 할 수 있고요. 홍성윤 씨는 노래 실력은 저는 됐다고 봐요. 어떻게 좀 더 일반 시청자들의 마음을 자기 쪽으로 돌릴 수 있을까를 연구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 점들, 대국민의 응원을 받을 수 있는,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점만 부각이 된다면 홍성윤 씨도 이번 미스트롯4 출연이 스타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길려원 씨는 지금대로 하면 되고요. 치명적인 실수만 하지 않으면 되고, 최종 진이 되기 위해서 뭔가 한 가지 이상의 확실한 한방을 가지고 임팩트를 보여줘야겠죠. 예, 진선미 안에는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최종 진이 되는 건 또 다른 문제니까요. 아, 그래서 미스트롯4는 이미 어느 정도의 윤곽은 드러났다. 예, 그 외의 자리를 놓고 이제 다른 참가자들이 싸우게 되는 형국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정도로 예상을 하면서 다음 또 어떻게 진행이 될지 김백도가 계속 예의주시하도록 하겠습니다.